안녕하세요. 골프의 정석 올댓스윙 박창근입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거나 만약에 앞에 나무가 있어 볼을 낮게 혹은 볼을 높게 쳐야 하는 상황이라면 아이언 탄도를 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언 탄도 조절하는 샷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핀까지의 거리는 150m 정도 남았습니다. 바람은 앞바람이 불고 있고 그 앞바람의 저항을 줄여 낮은 탄도의 샷을 해서 핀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듯이 로프트 각도가 세워져야 하기 때문에 볼은 오른발 쪽에 둡니다. 볼은 오른발 쪽에 두고 스탠스를 그대로 둔다면 인사이드로 들어와 밀려 푸시성 볼 오른쪽으로 밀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 스탠스를 약간 해준다 생각하고 방향을 약간 왼쪽으로 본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고 이제부터 여기가 중요합니다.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스탠스를 넓힙니다. 평상시 스탠스보다는 반발씩 넓혀줍니다. 그리고 체중을 왼쪽에 6 정도만 작게만 왼쪽에 다 둡니다. 그리고 왼손을 단단하게 잡고 백스윙을 가줍니다. 손목 쓰임 없이 백스윙을 가준다. 그런 생각에 왼쪽에다 두고 백스윙 가서 스윙. 스윙 할 때도 단단한 왼손목, 내가 꽉 쥐었으니 손목 쓰임이 없이 그대로 임팩을 하고 로프트 각도를 세운 상태 그대로 가져갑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스탠스는 넓게 서는 이유는 하체의 안정감을 위해서입니다. 작고 강한 임팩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낮은 탄도에서도 내 거리, 실 핀까지의 거리를 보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피니시를 짧게 잡아주면서 임팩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낮은 탄도의 반대인 높은 탄도의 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은 클럽이고요. 같은 상황입니다. 클럽 로프트 각도는 달라지지 않았고 내가 셋업이랑 공을 치는 방법만 바꿔서 탄도가 조절이 됩니다. 50m 앞에 정도 큰 나무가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걸 넘긴다고 생각하고 샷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볼의 위치는 가운데에서 왼발 쪽으로 볼 하나 정도만 옮겨놓고요. 체중은 5대5 양쪽에 똑같이 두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볼이 왼쪽으로 간 만큼 내 척추보다 앞으로 볼이 나와 있습니다. 이 척추 위치를 잘 유지시켜 임팩을 한다면 로프트 각도가 세워지지 않아 제 로프트 각도로 들어가 볼을 핀으로 높이 날려줄 수 있습니다. 볼은 왼쪽에 있고 척추는 볼보다 뒤쪽에 있습니다. 마지막 포인트는 손목의 쓰임이 많다는 겁니다. 손목의 쓰임이 많아 헤드의 스윙 길이가 충분해지고 충분히 길어진 상태에서 헤드 스피드, 순간 가속이 생겨 볼을 띄울 수 있는 백스핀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순간적인 가속을 위해선 손목의 부드러움은 필수입니다. 이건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웨지샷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목의 부드러움은 헤드의 가속에 큰 도움을 줍니다. 볼은 약간 왼쪽, 내 중심은 볼보다 약간 뒤쪽에 두고요. 샷을 다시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탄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탠스를 좁게 체중을 왼쪽에다 둡니다. 실제로 연습장에서 많이 연습해보는 방법입니다. 체중을 왼쪽에 두고 스윙을 왼손 꽉 쥔 상태에서 최대한 작게 강하게 만듭니다. 강하게 만들고요. 그렇게 해서 볼을 칩니다. 볼은 생각보다 멀리 못 갑니다. 백스윙도 작고 피니시가 워낙 작기 때문에요. 이것을 다시 스탠스를 넓혀서요. 백스윙을 손목 쓰임 없이 백스윙 갖다 강하게 잡아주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왼손이 강해지면서 손목이 쓰임이 적어지면서 그대로 가져가 로프트 각도를 낮은 상태에 볼을 컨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임팩트감 있게 잡아줄 수 있게 연습을 많이 해보면 낮게 치는 탄도의 샷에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높게 치는 샷. 이거는 높게 치는 샷뿐만 아니라 모든 샷에 가속을 내는 샷에서는 필요한 연습 방법인데요. 그냥 재밌는 방법입니다. 클럽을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립을 잡습니다. 그리고 클럽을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듯이 떨어뜨려 줍니다. 떨어뜨린 힘에 돌아옵니다.
떨어지는 힘에 돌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클럽이 돌아 넘어가질 겁니다. 이 부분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만들어 보는 거죠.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돼서 손목이 너무 딱딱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돌아옵니다. 왼팔이 막 돌아가. 이 부분이 내 팔은 내 몸에 잘 연결되어 있고 손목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는 이런 연습을 연습장이나 혹은 필드에 나와서 스트레칭 할 때 많이 해보십시오. 도움 많이 될 겁니다.